미션, 달성. 피포드. 리아즈. 어, 협상을 더 시어, 시도하는 건 가능합니다. 한번 더. 지금 돈이 없어야. 어, 돈이 없어. 피포도 아니야? 피포도 어, 안 팔아? 안 팔아? 아, 안 돼, 안 돼. 자, 유럽 최우수 선수상. 어, 메시나 마라톤 하겠지. 어, 날두네? 날두! 날도. 디뉴 이제 트레이드 할게요. 잊을 수 없는 하루. 메쉬랑 네이마르네. 오케이. 자, 디뉴 성립. 자조화탄 타랑 디뉴랑 바꿨어요. 얘는 이제 보냅니다. 아 맞다 트레이닝 트레이닝. 야, 트레이닝 해야 돼. 디아 좀결렬됐어아씨 어, 저는 타왔 고요. 자, 트레이닝 애들 플레이 메이커 탄소 탱크 이미. 체력은 99이기 때문에, 이선 침투할까? 이선 침투해, 어. 이선 침투하고, 플레이메이커. 자, 여기 가겠습니다. 자, 다음 그거네. 알고이튼 비온 오케이 브라이튼 가자. この時間は... ブライトンからエバーこちらの一戦をお届けいたします。このゲームの解説は元日本代表ミッドフィルダーダフィー、ー危ないシーンでしたが、ここはクリアの対応。繰り返しクロス。こちらご覧。ああ。まさに順取り合戦っこところですね。そうなんですよね。裏を狙っていきます。チャンワンツーからシュートというシーン。

야, 그래도 차곡차곡 이기고 있어. 야. 예, 네. 피샬링 송, 새골 일단 이 스쿼드로 이반 시즌을 가야겠어요. 음. 네. 아, 루인, 그래. 갔다 와라, 야. 룩맨 아, 있으니까. 농무에 안, 안 팔릴 건가 봐. 갔다 와. 자, 이렇게 돈 벌어야 돼요. 어, 살라스가 좋은데? 야, 좀 많이 팔았으니까, 애들. 찔러봐. 오, 사르스. 야 사르스 와. 야 사르스 와. 아, 이씨왜 이렇게 비싸게 달래 또? 아, 야 그래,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아, 좋아요. 자, 사르스까지 영입 했습니다. 또 누구? 자, 그러면은. 살라스 9번 줘야겠다. 이브라너스 왜? 어, 라스 이브라니가 20분에 21. 후. 자, 마지막에 살라스까지 영입하면서 와요. 아, 왜 월간베스트 강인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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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살라스 오자마자 성장하네. 와퍼드. 아, 야, 2 3일 더비 있다. 리오플이랑. 자, 우리에게 가장, 가장 중요한 경기. 가자. 살라스 기대된다. 아, 히샬리송 왜?

逆に引きすぎたことによって相手に攻め込まれて失点してしまったわけですからね。スルパスここで受けてサラスバース,スサラス。<laughs> ああデ,ーーデービ中でデービゴール。チェックを受けながらのシュートを決めてきた。うわあ、ちょい相手からの厳しいチェック。わ <laughs>、まあ、ヒ <laughs> ントる。列中でも続いてシュートを受けるっていうのは素晴らしいですよね。 オッケーああ、みんじゃナイスああ、みんじゃや。ここはタンドスまで集中しないといけないというところですね。ナスどカウンターを狙うしかないでしょうね。石原さん、プレッシャーかけたいところですよね。チュースナイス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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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연승했다, 야. 3연승. 맨유 리버풀. 이런 팀들밖에 3연승 못했는데. 어 케니 급성장. 어우 씨. 야, 강현이도 좀 뜨자. 급성장. 와 드디어 리버풀이다자 더비매치 어자 패배는 용납할 수 없다 아 어, 더비매치 <laughs> 자 케이타네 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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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라스 자 태고의 기분으로 집으로 집에 돌아가자고? <laughs> 그래 그래. o t 랜드 리그 l a n 자더 e a 치니까 볼게 이거. ゴール裏のコップスタンドはすでにサポーターによって赤く染められていますこの時間はリバプールといえばーこちらの一戦をお楽しみいただきますコンディションですが現在こちらは晴れています大条件でのナイトゲームになりますこのゲームの解説は元日本代表ミッドフィルダー北沢剛さんです北沢さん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はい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덜덜해 만에 쌀라와씨 어떻게 이기지 고? 사키타 사이시리즈주목 체인벌린. <목소리> 오리기가 나오네. 필미뉴가 이제 발성을 갖기 때문에.

さあ、サディオマネフラグは上がってくださおっおっとこれは実際当たっていなかったですかねわあ、これシミュレーションを撮ってねうーわー、いっしーし、ね、や、だいんだよアンドリュー・ロバートソンロバートソンからサディオマネ起きましたよー裏へ届くかロバートソンからサディオマネかたよ,こたよおお、ダイス

さら,さらにピッコーズ。おっちょおちょサルスサルスおっ<あ> <laughs> <laughs>

아, 아 뭐야 순. 이거? 아기 아, 그 있었는데 아기 아, 있었는데 아 너무 아쉽다. 아. 어. 뭐야. 야, 이씨. <laughs> 야, 염자. 아씨 아, 박지성. 아, 부상. 아, <laughs> 장난 아야 진짜. 아씨 와, 시월에 온다고? 아, 크진 않네, 이거. 어왜 즐겨찾기 선수 그거 안 뜨지 왜? 그래게 뜨지. 아 멋있어. 아 지속파. 아 너무 멋있어요. 오씨야 애니메이션. 자 감독님 덕분에 우리 축구가 상당히 개선되었다. 아 민지 잘하고 있어. 어. 자 정신차려 가자. 카라스오라스 オッケー。ロングフィードで狙う。カーディフ、先ほどから中央に人数をしっかりかけて守ってますね。そうですね、中にインわあ、カミナー。ーー長いボールを送ります。さあ、一気にカウンター。スコールス。 주이기와 들어가네. 오 <laughs> 어? 오케이 바람잡이 나이스. 그래 바람잡이. 살라스 좋았다 바람잡이. 2대 0에버톤 승리です. 희열의 타이틀 산을 마다와정시려아라 이제 잘하자 이제 6등. 야 그래도 없다뭐은 없네. 어, 없네. 어디야 토트넘. 와 아, 토트넘. 세계는 부로고팔 아, 이제 나도 고프하면, 사자. 이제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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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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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토트넘. 자, 정신 차려, 얘들아. 우리 FA컵 떨어졌어. 야, 리그 몰빵해야 돼, 진짜. 가자. 에릭센이랑 흥민이랑 바뀐 것 같은데, 포지션이. 어우, 씨. 어우. おーいい形ですわ。ああ、いい展開ですね。サラス。オッケー。ええ、サラス。ああ、そうよ。サラス。ディフェンダーに寄せられながらのシュートを放ったんですが、しっかりと決めてきました。

한번더의마사 오케이. 한번도 똑같이. 어, 나이스. 와, 수 너무 경고하다, 얘들. 오, 흥미나. 오! 흥 좀만 기다려. 너 영입할 거야. 흥민아 너 영입할 거야, 너.

실은 쫓아 버이아지 아! 와, 이거 막네. 한번 해보지. 와, 이것도 막고. 네, <목소리> 다 <목소리> 아 그래 안 들어갈 고같됐어 아유 오케이 아토토 이겼다. 토토 8 등이네요. 첼시 맨시티가. 음. 와, 메뉴다! 어, 메뉴다!